돼요. 그냥 끊어서 넣어요, 끊어서.
아, 물 딱 끊어서. 아직 가득이요.
딱 끊어서.
아, 가득 딱
아니, 이거 딱 끊어서 얼마 이게?
아, 꽉 넣어야지. 딱
얼마 들어가죠, 보통?
이게 지금 없구나, 하나도.
아, 기름이 없다니까.
가득이야, 가득.
아, 저기 저 가득 넣을게요.
예, 그래, 그러니까.
15만 원 넣어주세요, 15만 원.
잘라줘야죠.
아, 어디 딱 잘라요? 예?
5만 원 5만 원 넣으면 오늘 하루 다 다닌다.
가득 넣어야지, 가득.
왜 낭비를 해? 왜? 왜 낭비를 하냐고! 아니, 이해가 안 가잖아. 아니, 왜 낭비를 하냐고, 낭비를.
낭비가 아니라 지금.
아니, 5만 원이면 오늘 하루 돌아다니는데 왜 낭비를 해?
5만 원 하세요, 5만 원. 아,
5만 원 넣어.
형, 다음 게임도 있어요.
5만 원만 넣어요. 어차피 이거 우리가.
야, 죄송합니다.
기다리세요, 기다리세요.
아, 그러면은 6만 원 넣을게요, 6만 원. 아, 6만 원 넣을게요. 아, 6만 원 6만 원 넣어야 돼요.
주원 씨.
5만 원. 아, 낭비를 왜 그죠?
얘기 좀 해주세요.
아니, 5만 원이면 하루 종일 다녀. 5만 원이면 부산을 간다!
지원아. 지원아. 아, 6만 원은 넣어야지.
5만 원이면 부산을 가!
아, 정말.
넣어야 돼.
저, 그냥 5만 원 합시다.
아, 30리터.
5만 원이면 부산을 간다고!
30리터.
형, 6만 원 해, 6만 원 해.
그래, 6만 원 해, 6만 원.
와, 정말 사치한다.
6만 원.
아, 6만 원 해.
다음 게임 때 보자고요.
아니, 왜 6만 원 넣어? 만땅 넣어야지.
거예요.
아니, 꽉 가득 넣어야지, 가득! 아, 정말 사람들.
저 여기 가득이요, 가득.
네, 종기를 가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네.
가득. 왜? 석진이 형!
아니, 봐봐요.
네.
아니, 형님! 사치할 필요 없잖아요, 형님. 우리가 5만 원만 내면 하루 종일 그냥 게임하고 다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왜 굳이 우리가 굳이 바닥을 낼 필요 없잖아요, 형님.
저희 방송 끝나고 여행 갑니다.
자, 그래서 형님이 결정하시죠.
충분하니까.
어떻게?
그러면 여기 디젤로 넣어주세요, 디젤.
아니, 휘말리는데 디젤 넣으면 어떻게 해요, 형님. 형님, 저희가 좀 효율적으로 이게 5만 원만 넣어도 충분히 우리가 부산까지 가, 5만 원이면.
아, 이거 형님, 형님한테 저희는 다 맡길 거니까요, 이거는.
상의를 해, 형님하고.
네, 알겠습니다.
상의를 할 수 있잖아, 네가 충분히.
뒤를 믿으시면 안 됩니다, 형님.
에이, 개미야, 너 왜 이렇게. 아니, 왜 그래, 개민스님.
알았어, 알았어. 그래, 6만 원.
6만 원. 아,
네, 6만 원. 네.
네, 6만 원 드리겠습니다.
고급으로 해요.
아, 그래. 아, 저기 신월동 헬스장으로 가려네.
아, 또 종국 좋아하는 거네.
아, 그러네, 이거. 아, 이거. 수고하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
자, 출발하겠습니다.
다음 장소. 자, 시호씨 읽어주세요. 여기.
아, 신월동 헬스장으로 가서 런닝맨 현수막을 찾으시오.
헬스장이요?
네. 신월동 헬스장.
아, 이거는 뭐 종국이 형 집으로 가는 거나 마찬가지인데.
아, 나 어제 헬스 너무 해가지고. 근데 이렇게 물이 많이 몸에 들어오고 그러진 않으셨죠? 그러니까 너무 누우셔가지고 막 위로 물이 많이 떨어지셨어요.
형, 내가 눕는 건 못 봤어요.
맞아요. 다 누워도 큰 도움이 안 됐잖아.
그래. 네가 좀 빨리빨리 거기서 그냥 움직였으면 차라리.
너만 잘했어도 우리가.
아이, 그럼. 아이, 그죠? 우리 둘이 했을 때,
너만 한 번만 넣었으면은 이겼어.
너 가만히 누워있고 우리 둘이 했을 때 거의 줄에 닫았었어. 그죠?
맞아요.
너는 네가 거기서 한 두 번만 왔다 갔다 했을 때 무조건 우리 넘었어. 1등, 1등. 소금쟁이, 소금쟁이. 소금쟁이인 줄 알았어, 너.
나 지금 약간 자존심 상했거든요. 나 진짜 할게요.
야, 너 때문에 우리 지금 전체 지금
나 진짜 보여줄게요.
뭘 할 건데?
자존심이 다 상해서 지금.
뭘 해?
아, 나 봐보세요.
아, 이긴다고?
네, 진짜 봐보세요. 형, 너무 이렇게 막 편갈리는 것처럼 막 둘이. 아, 둘이 아직 러브라인 시작된 거 아니잖아요.
아이, 그런 건 아니지. 아니, 그런 건 아니지.
형, 오늘 확실하게 여기서 러브라인 할 거야, 안 할 거야?
우리가 같은 팀이기 때문에, 아니, 우리가 같은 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뭉치는 거야.
팀워, 팀워.
너 러브라인 할 거야, 안 할 거야?
팀워크이지, 팀워크.
팀워. 팀워크로.
아, 끝까지 안 한다는 얘기는 안 하는구나.
아니, 무슨, 아니, 뭐 하고 안 하고가 어딨어, 그냥.
형, 처음부터 그냥 러브라인 60 버리고 시작하시는 게 좋을걸요?
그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이기려고 하는 거잖아.
이기자, 제발.
단합을 해야 되니까.
이기기나 하자.
아, 형님 오늘 곡을 좋았어요, 형님. 아, 이 준비성이 뛰어나신데, 형님.
아, 그걸, 예. 예, 차에 항상 실려 있어요.
형님의 승부욕을 봐버렸습니다. 아, 우리 애기, 형.
나 초콜릿.
예, 형님.
오, 일단 또 에너지 보충으로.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
형님. 형님. 아, 예.
아, 뭐 하는 거야?
아, 제 소원이 오늘 올해 러브라인 5번 해보는 건데, 형님이랑 처음 해보네요, 형님.
아, 이거는 안 하면 안 될까?
형. 형님의 애기도 있어.
그럼 우리 삼각관계인가?
<laughs>